레슨 문의는 인스타그램, 메일 아무나 받진 않습니다. 오랜만이다.
오, 야, 티셔츠 샀어?
하지 마. <laughs> 존나 자기적이잖아. <laughs> 니도 입고 있잖아. 그 티셔츠 뭐야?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이거 뭐야? 지도 입고 있으면서. 이러면은 진정성이 없어, 컨텐츠가. 촬영을 이렇게까지 오래 쉬어본 적이 있나 싶습니다. 웬 개미 놈들이 <laughs> 신혼여행 3주를 가서 신혼이 중혼이 될 때까지 <laughs> 갔다 왔어요. 뭔데?
나 그 가 있는 동안 이제 인스타 보니까 뭐 종현이도 그렇고 노관장도 그렇고 벤치를 12개씩 치고 막 이러던데 왜 시킨 거야?
<laughs> 시킨 거지. 좋으니까, 세지니까 시킨 거지.
아, 그러니까 확실히 세지긴 하더라.
엄청 세졌어, 지금 둘 다.
에, 그래, 그럼 그거 고반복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봐.
<laughs> 스트렝스 훈련하는 사람들, 뭔가 전문적으로 수준이 있어갖고 막 되게 체계적으로 하시는 분들 말고 관심을 갖고 혼자서 좀 몇 년 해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 나는 스트렝스다. <laughs> 나는 스트렝스 그 자체이기 때문에 가갖고 무겁게 들고 조금 들고 고중량 저반복이라는 어떤 사명을 가지고 굉장히 장시간 동안 고중량 저반복의 훈련 방식을 채택해서 고수해오는 경향이 좀 있어. 노관장도 그렇고 우리 종현이도 그렇고 실제로 되게 무거운 무게 저반복을 많이 해왔고 그게 이제 습관처럼 몸에 남아있거든. 이제 스트렝스 하는 사람들한테 고반복이 굉장히 좋고 중요하고 효과적인 이유가 몇 가지가 있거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면 어떨까 해. 일단 첫 번째로는 당연하게도 고반복을 하면 뭐가 좋아?
힘들어.
<laughs> 그래, 힘들지. 더 멍청해져서 왔네. <laughs> 고반복을 통해서 사실 근비대가 될 수 있지. 볼륨이 많이 쌓이잖아. 충분한 운동 볼륨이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근비대를 이뤄낼 수 있고, 고수 편에서도 다뤘지만 구조적인 성장을 해주는 게 이제 밑바탕을 탄탄하게 깔아주는 거랑 마찬가지니까. 고중량 저반복만 많이 하면 무게가 무겁고 부하가 세게 걸리고 자세가 괜찮으면 근육은 잘 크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신경계의 피로라든지 부상에 대한 리스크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근비대 측면에서는 고반복이 조금 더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지. 근비대를 통해서 놓치고 있던 부분들에 대한 근육의 성장을 통해서 고중량 훈련을 했을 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그런 기반을 깔아주는 역할을 하지. 뭐 이건 많이들 아실 거고. 두 번째는 연습량이 달라. 자, 우리 구구단 시간을 가져볼까? <laughs> 압둘 PD 이거 몇이에요?
3 곱하기 3이요?
예, 예.
16?
<laughs> 티내지 말라 그랬지 내가. <laughs> 그죠?
네.
그죠? 그 포맷이 이거거든? <laughs> 노관장이랑 종현이 하는 거.
어.
전체 개수 차이가 압도적으로 차이가 나잖아. 물론 무게가 당연히 가벼우니까 여러 개 할 수 있는 거는 맞는데, 동작을 수행하는 횟수 자체가 많다라는 거는 연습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다라는 뜻도 되거든. 그걸 통해서 이제 자세적인 완성도를 조금 확립을 하고 이런 측면도 좀 생겨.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사실 초반 구간의 퀄리티가 되게 좋거든. 뭐 예를 들어 12회를 한다라고 하면 앞에 6개, 5개는 되게 괜찮게 수행을 할 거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자세적인 완성도가 올라가는 측면도 나는 있다라고 봐.
새로운 자극?
되게 간단한 방법인데 훈련을 어떤 하나의 방식으로만 계속 해오고 있던 사람이 계속 세지면은 문제가 없어. 그거는 좋은 방법이지. 잘 맞는 방법 찾아서 하고 있는 거야.
그치.
한 가지 <laughs> 방법만 계속 하고 있는데 안 세지는데 계속 그걸로 하고 있으면 이제 도태되는 거야.
<laughs>
<laughs> 그랬을 때 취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그냥 훈련의 특성만 되게 다르게 바꿔버려도 돼. 내가 뭐 되게 있어 보이는 척 하면서 이렇게 훈련 히스토리들 쫙 듣고 아, 요렇게 한번 훈련해보세요 하면은 개뿔도 없거든? 근데 기존에 하던 거랑 되게 다른 방식으로 그냥 시키는 거야. 그것만으로도 효과를 보는 사람들이 아마 되게 많아. 특히 중간 레벨.
아,
엄청나게 고급자야. 당연히 막혀 있는 게 맞거든. 거의 한계치까지 커갖고 어우씨 나 왜 안 크지 하는 거면 그건 외계인이 되고 싶다라는 얘기나 마찬가지니까. 아직 성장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는 상태에서 훈련의 방식만 새롭게 바꿔봐도 충분히 새로운 자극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거든.
음,
요거를 조금 이어서 이제 좀 디벨롭 해갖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훈련의 미세 조절이 가능해지는 거야. 예를 들어서 3회, 3RM을 기준으로 뭔가 3 곱하기 3을 뽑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뭐 퍼센트를 낮춰갖고 3회를 한다라고 쳤을 때 전체 훈련에서 각 횟수가 차지하는 퍼센트의 비중을 보자면 한 회 할 때마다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30, 30 차는 거죠.
어, 음, 음,
뭐 중간에 있는 70%, 80% 이렇게 미세하게 조정할 수가 없다라는 거지.
음,
반면에 11, 12 이렇게 간다라고 치면은 8점 몇 프로니까 되게 미세하게 될 거 아니야. 8점 몇, 뭐 17점 몇, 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할 때마다 더 더해지는 강도가 되게 촘촘하게 쌓이기 때문에 내가 한 개를 더하거나 덜함으로써 인해서 조정할 수 있는 훈련의 난이도가 되게 촘촘하고 세밀해져.
아, 어,
섬세한 훈련이 가능하다라는 거지.
아,
근데 이제 고반복만 하다 보면 사실 전체 횟수가 많지 않고 무게가 높기 때문에 한 개를 더하기도 힘들고 덜 했을 때 확 쉬워지는 부분도 있단 말이야.
음.
그 말인즉슨 되게 미세하게 조정하기도 쉽지 않아지는 측면이 있지. 요런 네 가지 이유 때문에 사실 근비대는, 그러니까 근비대가 아니지, 고반복 훈련은 충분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반복 훈련을 한 뭐 6주에서 8주 정도 했다면 고반복 훈련도 그에 맞게 6주에서 8주 정도 고반복에만 집중해서 훈련을 해보면 그 다시 저반복으로 들어갔을 때 확실히 조금 탄탄하게 안정적으로 기반이 만들어졌다라는 거를 느끼면서 좀 장기적으로 멀리까지 성장할 수 있어.
네 가지가 다야?
또 뭐, 이상한 거 시킬라 그래.
그 옆에 지우고 지금 그럼 종현이 어떻게 돌리고 있는지 구체적인 예시로 좀 보여줘봐.
어. 종현이도 당연히 이제 시작 지점만 정해놓고 무게가 올라가면 따라서 봐가면서 이제 조정을 하고 있거든, 나랑. 근데 쉽게 얘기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요 고반복 훈련을 할 때 나는 엔딩을 뭔가 1RM이나 이런 걸로 내기보다는 10RM. 그 고반복 훈련을 해와서 단련해 왔으면 이제 고반복에서의 내 max치를 한번 재보는 거를 나는 추천을 하거든. 그러니까 왜냐면 1RM으로 갑자기 가버리면 암만 내가 막판에 조금 세게 훈련을 했다라고 해도 그 10개씩 하는 무게랑 내 1RM이랑의 무게 갭 차이가 너무 커서 적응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 뭐 10RM이나 이런 거를 측정하는 게 조금은 더 안정적일 수도 있지. 하나 들 수 있을지 말지 모르는 거, 그거 성공 실패를 걸고 막 후달달달달달 거리면서 하는 것보다 10RM을 잰다라는 것 자체가 뭐 하다가 뭐 9개쯤에서 실패한다고 해서 의미가 없는 건 아니거든. 얘네도 10RM 정도를 목표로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 종현이 이제 벤치프레스가 1RM이 155인데 90kg로 시작을 했어. 그러니까 60%가 안 되는 거거든, 지금. 50 몇 프로로 시작을 했는데 종현이 말에 따르면 첫 세션에 RPE가 9가 나왔어. 요 부분을 조금 볼 필요가 있거든. 지금 얘는 90kg 30개를 해야 되는 애야. 요게 진짜 RPE 9인지를 볼 필요가 있거든. 그러니까 얘는 이 형태가 힘든 거야. 맨날 저반복만 해오다가 오랜만에 고반복 하려니까 그냥 12개가 힘든 거야. 적응이 안 된 거지. 그래서 오랜만에 고반복을 할 때는 그냥 쌩 까고 올려야 돼, 무게를. 그냥 해라 라고 했거든. 95kg에서 RPE가 5 언더가 나왔어, 바로. 그러니까 적응이 된 거야, 한 세션 만에. 형태 자체가 힘들기 때문에 그냥 꾹 참고 몇 번 해서 적응을 하면 그때부터가 이제 시작이거든. 이렇게 진행을 해서 이제 쭉쭉쭉쭉 5kg씩 올려서 지금 종현이는 110kg까지 성공을 했고, 여기서 이제 다시 RPE 9가 나왔어. 보통 저반복 훈련할 때는 RP를 조금 안정적으로 남기는데, 나는 사실 고반복은 실패만 하지 않고 그리고 다음 세션에 그렇게 지장이 많이 안 간다면 조금 세게 해도 된다라는 주의거든. 왜냐면 다루는 무게 자체가 낮기 때문에 사실 미세하게 조정이 가능해. 하다가 깔리지만 않게 조절만 잘 하면 다음 세션에서 그렇게 무리가 되는 경우는 많이 없어. 여기서부터 이제 형태를 변경을 해서 피로도를 조절하기 시작했거든. 115kg로 갔을 때는 1 곱하기 11을 했고, 나머지는 이제 90kg로 3 곱하기 11을 했어. 그래서 이제 back-off를 무게를 한참 낮춰서 부담은 낮추고 이제 운동량은 좀 채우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고, 지금은 12회고 우리가 이제 이 훈련 끝에서 10RM을 잴 거잖아. 똑같은 무게를 4세트 하는 거를 통해서 이제 해오고 있다가 이제 좀 어려워졌다 생각이 됐을 때 top 세트랑 back-off 세트 방식으로 일단 피로도를 한번 조절을 한 거고, 12회인데 이제 10회로 낮추는 거를 통해서도 피로도를 조절을 할 거야. Backoff 세트에서도 세트 수도 감소를 시켜나가면서 이제 10RM에 도달하게 되는 방식으로 가겠지. 지금 실제로 요 세션까지는 진행을 했고 다음 주에 이제 120을 할 건데 뭐 10개 내지 11개를 한 다음에 뭐 backoff를 한참 낮춰서 그 같은 개수로 진행을 하고 이런 방식으로 하고 지켜보고 또 다음은 어떻게 할지 정하고 뭐 이런 식으로 아마 갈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한 6주에서 8주 정도 진행할 예정이고, 고반복이 이점이 되게 많은데 왠지 이제 스트렝스 하면은 무게를 많이 쳐야 될 것 같고 무게 많이 치면 응당 그냥 한 개 빵 밀고 <laughs> 저반복 3 곱하기 3 아니면 좀 많이 한다 하면 5 곱하기 5 이렇게 많이들 하시는데, 사실 고반복 훈련에서 얻을 수 있는 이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께서 이제 고반복 훈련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에 고수 편에서도 다뤘지만 나만의 훈련 루틴에 어떤 기본적인 틀이 생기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몇 곱하기 몇 해갖고 한 포맷이 고정되어 있는 형태가 아니라 스트렝스, 근비대, 연습 정도의 세 개의 블럭, 그러니까 세 가지 유형의 훈련으로 요 정도는 한번 유형을 구성해 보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고반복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고반복 한번 해보시고 나만의 고반복 루틴 방식을 좀 체계화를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나만의 루틴 짜는 법도 알려줄 거야, 나중에?
뭐 찍겠지?
티셔츠 어디서 샀어요?
<laughs> 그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데 고등학교 반티 같은 거예요. 운동회 때 맞추는 거 있잖아요. 이걸 어디다 팔아요, 이거를. <laughs> 쟤 너무 자기적이야. 어?
티 어디서 샀어요?
<laughs>